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국내 종목 <laughs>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네, 함께 뭐, 어, 분석할 종목 있으면 네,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종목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약간 한국 시황 볼까요? 오늘 종목 분석하기 전에 현재 시황은 어, 코스피가 일 점 구공, 코스닥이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 최근에 약간 많이 조정을 주었었죠. 그런데 지금은 상승에 있습니다. 어, 반등하면서 이제 올라오다가 약간 윗꼬리 주면서 저항대 맞으면서 살짝 눌리는 모양새가 있긴 있네요. 코스피 쪽은. 그리고 코스닥도 반등했다가 살짝 저항대 맞고서 눌리는 모양새. 네, 여, 지금은 이제 반등장이죠. 네, 여러분들과 함께 뭐 시황 분석에 대해서는 네, 여기에 네, 모닝 마켓 리포트에 업로드 해드렸으니까 저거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러면 이번 시간에 네, 종목 분석 시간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함께 같이 볼 종목 있으면 네, 치-, 치-, 예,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없으시면 <laughs> 제가 선정한 종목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네, 그, 아, 봅시다. 어, 우선은 여러분들과 함께 볼만한 종목 뭐가 있을까? 우선은 첫 번째 종목은 네, 재영솔루텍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영솔루텍. 띠리링 띵띵띵. 오, 예전에 좀 분석했었나 보다. 오, 잘 올라가고 있네. 재영솔루텍 좀 눈이 가나? 어. 여기서 한번 매집 주고서 지금 뿅 하고 날아간 거죠. 뾰로롱 뿅뿅. 네, 정, 예, 돌파하면서 날아간 거. 차트는 뭔가 예뻐 보이긴 한데. 그치? 아, 빠졌다가 골파기 때리고서 날아간 거구나. 지금 신고가 주는 거고. 아무래도 지금 신고가 주는 거니까 좀 외바닥 자리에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당분간 만약에 올라간다고 한다면은 근데 이천이백 원 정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추세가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네, 고가로 이천이백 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한번 기대해보고. 야, 근데 이천이백 원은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더 많이 올라간다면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 하나 둘. 네, 상승 추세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은 여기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가 저항대 자리니까 매집봉 만들기가 네, 괜찮은 자리긴 하죠. 오우. 야, 근데 거래량 많이 들어왔다, 야. 그치? 거래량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자리에서 또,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로 본다고 한다면은 계속 윗꼬리 주면서 밀어 제끼네요. 그래서 매집 들어간 다음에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현재로서는 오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고, 근데 올라가는데 계속 <laughs> 조정 주면서 올라가죠. 아무래도 이 종목은 그동안 좀 하락한 게 있다 보니까 앞에 저항대가 많아요. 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매수세에 의해서 예, 꾸준하게 좀 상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래도 좀 이건 있네요. 어, 대차 물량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약간 대차는 좀 증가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예전에 뭐 시월 이십삼일 날 백구십만 주에서 지금 삼백만 주로 좀 증가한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올라가다가 좀 변동성에 대해서 좀 고려를 하려고 해지성 대차가 좀 증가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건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재영솔루텍 한번 재무를 봅시다. 어, 재무가 좀 받쳐주면서 올라가는지 등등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띵 나와라. 어, 나왔다. 재무상태표 자산 쪽, 이게 단위가 원이죠. 천팔백삼, 천팔백삼십억 원 정도 부채가. 야, 근데 자본이 많다는 얘기 아니구나. 잠깐만, 맞나? 천팔백삼십억 원, 천백사십억 원. 아, 부채가 훨씬 많구나. 자본이 육, 육백팔십억 원. 결손금, 야, 재무 상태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결손금, 아, 결손금이 줄어들고 있구나. 음, 자본은 그, 야, 자본도 증가했고. 음, 약간 요 종목은 좀 신중하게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뭔가 좀 변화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뭔가, 어, 자본의 변화가 있었, 있었습니다. 그거 뭔지 좀 체크해 보시고. 매출액은 네, 증가했어요. 매출액은 증가했으니까 이백구십팔억 원에서 네, 삼백삼십억 원으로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어, 적자? 음, 누적으로도 칠십팔억 원에서 이억 원이니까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잘 돈이 쌓이는 것 같진 않은데, 좀 아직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순이익은 손실이 또 손실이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까지 뭐 지금 돈을 잘 벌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아, 그래도 영업활동현금흐름이 플러스인 거니까 그나마 좀 선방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종목은 어, 재무로 올라간다기보다는 자, 모멘텀으로 올라간다. 약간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올라간다. 그러면 약간 테마성이 좀 끼어 있다고 볼 수가 있긴 하겠죠.
어, 그러면 약간 외바닥 자리에서 매집봉 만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좀 변동성을 고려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관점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현재 자리에서 좀, 어, 약간은 위험관리라든지 지지라인, 그 다음 조정받을 수 있게, 만약 조정받게 되면은 뭐 천삼백 원까지도 좀 조정을 나올 수 있다. 천삼백 원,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지라인이죠. 예, 그렇죠. 지지라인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래도 뭐 전반적인 흐름은 거래량이 좀 동반된 부분은, 네, 향후에 이 종목을, 어, 조정받을 때 한번 주목을 해볼 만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재영솔루텍은 여기까지 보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볼 게 뭐가 있지? 다음 종목, 네, 여러분들 또 함께 볼 종목 있으면 남겨주시고, 없으시면 제가 선택한 종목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 아, 다음 종목 미래나노텍 볼까요? 새, 어, 미래나노텍 봅시다. 오, 차트는 뭔가 안정적으로 예뻐 보이긴 하는데요. 예쁘면은 가시에 찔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한번 봅시다. 그래도 뭔가 차트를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어, 약간 차트가 돌리긴 하네. 돌려준다, 그치? 어, 살짝 살짝 돌려주는 게 있네, 그치? 돌려주는 게 있는데 아직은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 아니고 뭔가 차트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긴 하네요. 그쵸? 수렴되려고 하는 것 같고, 근데 상승 수렴의 모양새가 있네, 그치? 오, 그쵸? 요렇게 나름대로 그래도 현재로서는 좀 강한 움직임이 있긴 하죠. 좀 평상시보다. 하지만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그래도 약간은 이제 돌린 건 있네요. 그쵸? 예, 돌린 부분이 있으니까 이 공간에서 움직이다가 여기에 타고서 가게 되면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가 있긴 하겠죠. 하지만 이 변동성도, 네, 고려를 하실 필요는 있어요. 이런 변동성도, 그쵸? 그러면 우선은 지금 타고 올라간다면 이렇게 이 변동성에 타고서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다. 그쵸? 만약에 올라가려고 하다가 여기가 수렴자리인데 수렴자리에서 조정받는다면 이렇게 빠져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돌려야 되겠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하튼간에 뭐 그래도 지금은 약간 수렴의 모양새에서 약간 옆으로 밀리는 구간, 어, 그래도 뭐 매집의 모양새가 있으니까 한번 주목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근데 오늘 지금 상태는, 어, 빠졌다가 N자 파동이죠. 예, 기본적으로 N자 파동으로 빠졌다가 지지한 다음에 네, 반등해서 올라왔다. 상승사각형 캔들 이전에 나왔었죠. 거래량 한번 체크해 볼까요? 거래량 그래도 최근에 약간씩 증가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러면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도 네, 뿅 하고 올라간 자리. 근데 여기가 뭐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삼각 수렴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겠죠? 이렇게 이런 패턴 한번 염두를 하시고, 음, 그 다음에 수급을 좀 볼까요? 수급은 기관계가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투신하고 사모펀드가 좀 들어오는 걸 봤을 때는 약간은 그래도 좀 기관계 쪽에서 관심을 두고 있다. 얌체 삼형제가 좀 들어오려고 하는, 하고 있죠. 얌체 이형제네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의 물량이 좀 들어오고 있고, 대차 쪽은 네, 대차는 좀 증가하고 있죠. 네, 대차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지금 보신 것처럼 약간 공매도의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잔파동이 존재한다고 볼 수가 있긴 하겠죠. 그리고 봅시다. 네, 미래나노텍의 재무 한번 체크해 볼까요? 어, 공매도도 증가하고 있나? 공매도 잔고수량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증가하긴 하네. 그쵸? 예, 지금 십사만 주에서 뭐 칠십만 주로 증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흔들어대는 부분이 있다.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미래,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저거 재형이구나. 이거 잘못 봤다. 예, 다시 공매도 봐볼게요. 미래컴퍼니 쪽으로 선정한 다음에 봐야죠. 공매도 좀 살짝 봅시다. 띠띠띠 나와라. 근데 공매도 잔고수량 그렇게 증가하지 않는데 그냥 잔파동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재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상태표, 자산, 이게 단위가 원이죠? 네, 단위가, 야, 뭐야? 잠깐, 백, 뭐야, 잠깐만. 이렇게, 저, 이씨, 뭐 이렇게 자산이 커? 백, 아니구나. 천사백이십팔억 원이구나. 천삼백이십팔억 원. 그 다음에, 어, 자본이 훨씬 많네. 오씨. 근데 이, 이 잉여금이 줄어들었다? 주식 발행 초과금, 자본금. 그렇다고 돈을 못 버나? 아, 최근에 좀 돈을 못 버는구나. 그래도 뭐 재무상태표에서 뭐 자본이 좀 받쳐주는 부분이 있어서 네, 긍정적으로 기본은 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줄어든 부분이 있네. 그쵸? 네, 백구십이억 원에서 오십이억 원으로 줄어들었으니까 어, 최근에 좀 안 좋아진 부분이 좀 반영되고 있죠. 재무에. 뭐, 어, 그리고 영업이익도 손실이죠. 누적 손실도 이-, 기록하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뭔가 어디다가 투자하고 있나? 음. 지금은 아직까지는 네, 특별하게 지금 수익권으로 전환되지 못하는 상태.
아, 그래, 당기순이익도 예, 마이너스 손실 나가고 있습니다. 어, 영업활동 현금도 다 손실이 나요. 야, 근데 너무 안 좋은데? 그치? 물론 재무상태표가 어느 정도 받쳐주고는 있긴 있는데, 그쵸? 이 정도 받쳐주긴 하는데, 예, 지금 어딘가 뭐 투자를 하나 보다. 그치? 지금 투자활동 현금도 예, 마이너스는 하죠. 투자를 좀 어디 뭔가 하고 있나 보네. 만약에 그 어딘가 투자하는 그 모멘텀이 좀 강하다고 본, 이, 강하다고 좀 미래 가치가 있다고 본다고 한다면 한번 주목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여튼간에 요 정도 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종목 봅시다. 미래나노텍 받고 다음 종목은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아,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어, 바닥에서 올라온다. 오늘은 약간 좀 바닥에서 있는 종목들이 올라와. 아, 물론 지금 오늘 장세가 좋아서 가는 종목이 또 계속 올라가긴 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 이제 그동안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좀 상승하는 종목들을 좀 많이 봐가지고 오늘 이번에는 좀 약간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한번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약간 중소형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이 종목은 중형주네요. 예. 오늘은 이제 약간 여러분들과 그동안 좀 대형주 위주로 좀 살펴보다가 네, 중형주를 좀 선택해서 함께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좀 돌려주는 모양새가 있, 있긴 있네요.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네, 아직 그래도 공간이 있네. 어, 공간이 있다. 약간 그래도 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긴 하죠. 왜냐면 이 추세선이 이렇게 이렇게 걸리니까. 네, 그렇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합니다. 뭐 빠졌다가 반등. 어이씨, 매집 들어갔구나. 매집 들어온 다음에 전고가 돌파하면서 올라왔어요. 그러면 반등의 위치가 있긴 있네. 그죠? 포지션이. 오, 야, 그림 만들어지는데? 음, 그림 만들어지고, 예, 다만 이제 뭐 변동성은 당연히 있기는 하겠죠. 예, 여기에서 변동성 좀 심하면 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많이 돌린다면 이렇게 돌, 돌려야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돌린다면 이렇게 돌려야 되고, 그래도 돌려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그치? 이런, 이런 식의 움직임. 아니면 지금 빨리 움직인다면 여기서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빨리 움직이면 이렇게 가고, 늦게 움직이면 이렇게. 그렇죠? 우선 재물을 봅시다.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지금 아까 뭐 수급은 뭐 특별한 거 있나요? 어, 수급은 어, 기관계에 들어오는데 대차 줄어들고, 수급을 봅시다. 수급.
아, 외국인 들어오는 거야? 기관계. 어, 그러면 수급은 들어온다. 그쵸? 수급은 좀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 좀 한번 주목해 볼 필요 있을 것 같고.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어, 공매도 쪽은 뭐 특별한 거 있을까요? 아까 대차는 줄어들어서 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아, 공매도는 뭐 그래도 뭐 약간은 있는데, 예, 그냥 들쭉날쭉 잔파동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보고서, 어, 최근 실적 보고서는 없, 어, 있나? 있구나. 네, 실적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실적은 좀 안 좋게 나왔는 것 같은데. 네, 매출액이 이게 단위가 뭐죠? 단위가 억 원이죠. 천사백삼십칠억 원. 전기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줄어들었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삼십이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영업이익은 손실. 어휴. 야, 다 손실이다. 야. 당기순이익에 그나마, 에, 좀 손실이 좀 줄어들었다. 적자 전환. 근데 안 좋긴 안 좋은가 보다. 네, 우선은 뭐 지금 실적 나오, 발표 나온 거는 아직까지는 실적으로는 받쳐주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약간 재무상태표 한번 봐볼까요? 재무상태표 자산 총계가 이조 천억 원, 부채. 그래도 자본은 충분하게 있네요. 네, 지금 일조 칠천억 원이고, 네, 그런 상태. 어, 그리고 이 잉여금은, 어, 많이 줄어들었죠. 자본금은, 어, 자본, 자본금도 살짝 증가한 부분이 있네. 약간 뭔가 변동성이 좀 있었나 봅니다. 이, 이 자본금이 약간 변동됐을 때는 한번 좀 그 내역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영업활동 현금은 네, 손실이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안정적이진 않네, 그쵸? 예, 우선 뭐 재무적으로는 그나마 뭐 재무상태표로만 보게 된다고 한다면은 또 자본이 충분해서 네, 좀 안정적인 면은 있는데 아직은 뭐, 어, 가시적인 부분이 좀 보여지진 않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어서, 예, 뭐 기술적으로 수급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 좀 더 면밀하게 좀 살펴보면서 주목을 할 필요가 있을 종목이긴 한 것 같아요. 예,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네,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는 여기까지 함께 좀 살펴보고, 그리고 또 있나요? 또 함께 볼 종목이 하나 더 있구나. 하나 더 있는 거 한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젬백스라는 종목 함께 볼게요.
음, 젬백스는 어, 이 종목은 그동안 잘 올라왔죠? 오, 아, 털었다가 올-, 올라왔네, 그쵸? 차트가 털고 올리네, 이 종목은. 우선 차트가 너무 재밌는데? 한번 재밌는 차트 한번 봅시다. 야, 뭐 이래. 종목 자체가 뭐 사, 오만 원대, 그쵸? 오만 원대를 저항선으로 보고서 올라왔다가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추세가 이렇게 빠지죠. 그리고 이렇게 빠지고, 그리고 돌린 거죠. 그래서 지지 라인이 이렇게 나름대로 신저가 때렸네, 그치? 신저가 때리고서 날려줬네요, 그쵸? 여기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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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돌려준 거죠. 돌려주면서 최근에 어, 좀 급하게 갑작스럽게 크게 올라갔다가 지금은 아, 빨리 올라가니까 빨리 빠진다, 그쵸? 예. 빨리 올라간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빨, 빠르게 올, 올, 올라간 편이긴 하죠. 그 다음에 이게 칠만 이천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올라갈 때 조정받으면서 올라가긴 했는데 어우씨, 몇, 육백오십 퍼센트 정도 대략, 예, 상승했고, 그 다음에 지금 추세선으로 봤을 때는 어, 이백사십 선까지 빠졌다고 하면은 거의 뭐 완벽한 조정으로 봐야 되겠죠. 완벽한 추세가 약간은 눌렸다 봐야 되겠습니다. 이백사십 선까지 빠졌으니까. 그러면 추세를 그래도 추세선 한번 그, 그려봅시다. 예, 여기 추세가 이렇게 움직였죠. 야, 이렇게 이쪽 추세선에 걸리는구나. 어, 이쪽 추세선에 걸리면서 지금 약간은 오늘은 양봉의 캔들이 나왔는데, 그래도 어, 그럼 이백사십 선에 좀, 좀 걸렸다. 그리고 이쪽 추세 빠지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해줬는데 다시 한번 빠졌죠. 이렇게 빠지는 상태. 어, 지금은 좀 약세 패턴이죠. 우선 거래량 동반됐나요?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거래량은 올라갔다 빠졌다가 최근에 약간 빠지면서 이제 도-, 올라오긴 했습니다. 거래량은 좀 증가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나름대로 지금 얼마에서 오늘, 오늘 캔들의 저가 볼까요? 오늘 캔들의 저가는 네, 삼만 육천백 원 정도. 여기서 좀 지지를 했다. 삼만 육천 원에서 지지했다. 그렇죠. 지지라인 걸리긴 하네. 그치? 여기서 걸린 자리. 걸린 자리에서 그럼 여기가 공간이 보이긴 하죠. 예. 이 공간이 여기가 지금 개파라키스가 뭐 갭매크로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전체적 흐름을 본다고 한다면 이쪽 추세가 있을 거고, 지금은 좀 강하게 빠진 거고, 그다음에 이쪽 추세. 그러면 현재로서는 요 공간에서 우선 움직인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괜찮으면 한 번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매집 들어가게 되면 다시 한번 네, 상승할 수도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이야기고, 현재로서는 약간 약하게 어, 떨어진 다음에 좀 반등 정도 수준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직은 네, 반등 정도 수준으로 보시고, 근데 여기서 얼마큼 노란색 동그라미 부분에서 얼마큼 매집이 잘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네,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겠지만 그건 나중에 이야기할 영역인 거고, 지금 이제 조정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변동성 구간 아직까지 수렴되고 있는 건 아니고 변동성의 밴드 폭을 네, 좀 키웠다. 그 밴드 폭을 키워놓은 상태다. 확장시켜 놓은 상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한번 재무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제가 보기에는 네, 모멘텀으로 올라갈, 올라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젬백스, 아 맞다, 저거 대차 쪽 한번 살펴볼까? 대차 쪽은 어떻게 됐을까요? 음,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많이 증가한 건 같진 않은데, 최근에 그래도 빠진 게 있으니까 어, 어, 최근에 좀 증가한 건 있네요. 예, 뭐 십일월 육일 날하고 십일월 칠일 날, 네, 대차가 살짝 증가한 건 있습니다. 뭐 평상시보다 그, 크게 증가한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변동성을 줄 만한 대차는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예, 공매도 쪽을 좀 살펴보게 보게 되면은 다 봅시다. 공매도 쪽, 아, 공매도가 나오긴 했네, 그쵸? 예, 평상시보다 약간 최근에, 네, 만주, 만칠천주, 만사천주, 만구천주. 그 다음에 뭐, 예, 뭐 특별한 그렇게 큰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살짝은 나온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을 줄 만한 건 아닌데, 그쵸? 그 다음에 뭐 십일월 십일 날 정정신고서 제출 요구 뭐 이런 게 있는데, 예. 그 다음에 뭐, 뭐 요것도 소식 관련된 이야기가 있네요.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관련된 거, 뭐 임상 결과 요 관련된 이야기 있고, 우선 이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시고, 우선 저는 아주 기초적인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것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네, 재무를 한번 좀 살펴볼까요? 우선 기본을 봐야 되니까 재무 상태 펴봅시다. 자산 쪽에 어, 원이죠. 자산은 네, 천육백이십삼억 원, 부채는 천이백. 근데 부채가 상대적으로 좀 많네요. 어, 결손금이 많이 줄어들었다? 오, 그치, 예전보다. 아, 여기서 돌렸구나. 저 자본잉여금에서 돌린 것 같은데? 아, 그렇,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썩 좋은 건 아닌데? 자본금도 약간 변동인데 크게 변동된 건 아니지만, 음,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은데? 뭐야? 부채, 부채가 상대적으로 너무 많은데?
그리고 손익계산서 봅시다. 어, 매출 쪽은 네, 백육십구억 원에서 이백오십억 원 매출은 증가했고, 영업이익, 그치. 아직 손실이야. 당기순이익도 손실이야. 그럼 결국에는 뭐 모멘텀으로 갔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네, 영업활동 현금은, 아, 재무는 약간, 네, 좀 불안정하긴 하네. 잠깐만, 다시 자본 쪽을 볼까요? 모멘텀으로만 볼 수밖에 없는 종목 같은데, 그치? 음, 아, 그러면은 뭐 확인, 확, 이거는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좀 화-, 충분하게 검증을 하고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예, 수급이나 한번 봐볼까요? 예, 수급 봅시다. 야, 수급도 털었는데. 기관계 들어오긴 했는데. 개인 털고. 아, 외국인이 안 받쳐주는데. 털었다, 야. 외국인들. 올라갔다가 털, 털었네. 올라, 여기서, 여기서 또 털었네. 좀 외국인들이 물량이 좀 들어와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치. 기관계가 좀 받쳐주긴 하는데, 뭐 기관계 받쳐주긴 하지만 그래도 차트상으로 좀 빠진 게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지금 차트상으로도 좀, 네, 약세니까 뭐 전반적으로 좀 약세 분위기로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네, 좀, 어, flag 자리, 밴드 자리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바닥을 좀 다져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볼까요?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네 개의 종목을 살펴봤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건강하시고요.